미역국 끓여줄 거예요. 미역국. 맛있는 미역국을 끓여보겠습니다. 여자분들은 미역 건더기 좋아해요. 그죠? 건더기를 많이. 미역은 피를 맑게 해줍니다. 북어는 이렇게 잘라서 참기름으로 볶아줄 거예요. 미역국에다가 감자를 넣어줄까 합니다. 요새 올해 감자가 쌉니다. 너무 얇게 쓸면은 이게 풀어지니까, 부서지고 풀어지니까 조금 도톰하게 쓸어줍니다. 감자를 좋아해서 미역국이지만 감자 이렇게 넣어줍니다. 참기름 이렇게 넣어줍니다. 이렇게 달달 볶아줍니다. 참기름 넣고 북어를 이렇게 볶아줘요. 이렇게 더 넣어줍니다.
감자는 이렇게 한 그릇이 됐습니다. 큰 거 하나하고 중간 거 하나 넣었더니 이제 감자는 익어야 되니까 처음부터 넣어줍니다. 처음부터 넣어주고 끓여줍니다. 예, 끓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끓으면 감자가 익을 때까지 더 끓여줍니다. 건더기가 많아졌어요. 건더기가 많아요. 이게 미역은 많이 불어나니까 그래도 여자분들은 미역 건더기 이런 거 좋아합니다. 감자도 좋아하고 하니까 건더기 많이 건져 먹으면 되고요. 이렇게 더 익혀줍니다. 간은 나중에 하고요. 감자는 다 익었어요. 그래서 파하고 지금 새우 다진 거 넣습니다. 새우는 국에 놓으면 맛이 시원하고 좋아요. 이렇게 새우젓 사다가 이렇게 국 끓일 때 드시면 좋아요. 그리고 마늘은 제가 요거 코끼리 마늘 말려서 쓰고 있어요. 이렇게 건조해서 쓰고 있습니다. 마늘을 이렇게 건조해서 쓰고 있습니다. 미역국은 좀 심심하게 해서 건더기도 많이 해서 드시고 미역이 피를 맑게 하고 좋습니다. 물이 조금이니까 물을 좀 부어줘요. 그리고 한번 끓으면은 다 된 겁니다.
미역에 감자 넣는 거는 처음 보시죠? 여기다가 양파를 넣고 끓여 드셔도 좋아요. 미역에다가. 그러면 달고 맛있습니다. 양파를 크게 쓸어 가지고 이게 달달하게 양파가 익으면 달거든요. 양파를 넣고 미역국 끓여 드셔도 되고요. 거기다가 같이 청양고추도 넣습니다. 그러면 미역국이 달면서 매콤하고 시원한 그런 맛이 납니다. 근데 저는 북어하고 지금 감자를 넣었어요. 이렇게 해서 한번 끓으면 다 된 겁니다.
가지고 있는 거요. 또 전화를 해서.
감자 미역국은 안 드셔보셨죠? 해 드셔보세요. 저는 이 큰 그릇에 건더기 많이. 미역국에 감자가 들어갔습니다. 북어도 들어갔고요. 새우젓으로 간을 해서 맛이 시원하고 진국입니다.